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임영길의 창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어, 코로나 분풀이로 분풀이가 차이나구로 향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 코로나가 온몸에 혈관을 또 공격한다는군요. 그리고 산유량 감소하고 유가 삼십, 사십 퍼센트나 급반등을 했다고 합니다. 남미 자원 부국 코로나 악몽, 악몽이 있다고 합니다. 유럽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다고 합니다. 일본은 총체적 난국이라고 하군요. 또 한 달 새 세 배량 판매가 된 그 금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남유럽 경제 대량 실업 불가피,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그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게 유성철의 그런데요, 지세븐 입은 손실만 사천팔백십오조 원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분풀이가 중국으로 향한다, 뭐 이런 말인데요. 그 올해는 경제년이다. 백이십 년 전에 중국에서는 최강의 중국 침탈에 항의하는 의화된 운동이 일었다. 결과는 참패였다. 영국, 미국, 러시아, 일본 등 십오 개국에 무려 사천오백억 만냥 배상금을 지급했다 라고 합니다. 사천, 오, 오천, 사억 오천만 냥. 얼마인지는 모르, 얼, 어, 지금의 돈으로는 얼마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영양에 이 정도 돈을 물어낸다고 합니다. 중국의 코로나 책임 대가로 각국에서는 전문화적 배상 요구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음, 우한, 배, 우한에서 그 폐렴이 발생했다고 하니까는 물어내야 되, 되겠지요. 그 사람들이 무슨 뭐 어떻게 해서 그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를 은폐하고 뭐 어떻게 했다고 그러면 물어내야겠지요. 그런데 과연 순순히 물어낼까요? 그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또 미영불 책임력 아파트 메르켈 중 코로나 원인, 원인을 공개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쭉 독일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음, 이날 오전 기준으로 십사만 오천만 명, 오천 명, 사망자는 사천육백사십이 명이라고 합니다. 많이 죽었습니다. 또 조선에 보면 중 코로나 사태 책임져라 전세계 일만 명 소송 영연구소 지세븐 코로나로 사천구백억 피해 입어 그래갖고 이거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근데 중국에서는 근거 없는 공격을 중단하려고 하는데 과연 이제 한바탕 불어나거든요. 각국에서 제기된 소송은 어, 상징적인 조처라는 분석이었다. 많다. 중국의 초기 발병 사실상 은폐, 바이러스 확산의 연관성을 입증하는 데 한계가 있고 중국 정부를 다른 나라의 법정으로 세우기도 실질적 어렵기 때문이다. 뭐 하여튼 그런데 그 책임을 지라고 하니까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책임을 좀 져야겠죠.
코로나 바이러스, 온몸 혈관 공격, 아, 참. 고혈압, 비만 위험. 저같이 뭐 뇌졸중하고 관계가 있는 사람은 위험하다고 합니다. 고혈압 환자 역시 위험하고요. 비만도 좀 고혈압이 이게 되는 모양입니다. 스위스 연구진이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혈관 건강 강화가 코로나 치료에 중요하다고 합니다. 혈관을 공격하는데 이것은 궁극적으로 다발성 장기 기능 손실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참나. 바이러스는 내막 세포층으로 들어가는데 내막은 혈관의 방어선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혈관의 방어선이 무너지면 인체의 방어력이 떨어지고 미세 순환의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이다. 이는 백신 이외에도 혈관 건강 강화가 코로나에 대처하는 핵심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답니다. 임상적으로 볼 때 환자들은 심장, 신장 등 모든 장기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혈관 강화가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는 데 핵심적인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유증 폐쇄 시작, 산유량 감소 재예고에 국제유가가 이틀간 사십 퍼센트나 급반등했다고 합니다. 십구 점 십이 달러 치서 이틀간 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십일 달러에서 십육 달러 선으로 뛰어올랐답니다. 음, 올해 초 배럴당 육십오 달러를 치솟았던 상황과 비교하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폭락했지만 어쨌든 사십 퍼센트를 음, 했다고 합니다. 미국 멕시코만의 해상유전이 폐쇄되고 있고 또 해상유전은 미국 산유량의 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 있고 또 그 지중학적, 지정학적인 긴장감도 유가를 어, 뒷받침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 이, 이 전날 오전 트위터를 통해 바다에서 이란 무장 고속 단정이 우리의 배를 성가시게 굴면 모조리 파괴해버리라고 지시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지난 십오일 걸프만 북부 해안에서 벌어진 미 군함과 이란 혁명수비대 해군의 고속단정 이슈와 관련해 이란의 경고를 전제했죠. 하여튼 이런 관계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어쨌든 아래 한 달간 모라토리엄, 브라질, 브라질 헤알화 사상 최저라고 합니다. 남미 자원 부국 코로나 악몽, 아르헨 정부 재무 재조정 실패, 아홉 번째 디폴트 위기에 몰렸다고 합니다. 브라질 경제도 악화일로 레알화 가치 연초 대비 이십육 퍼센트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는 연휴 동안 세 가지 외 이자를 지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뭐 이렇게 나라의 십 퍼센트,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다른 곳, 이런 바이러스 때문에 죽는 것보다 가난한 게 낫지만 세금은 도저히 막을 빚을 갚을 여력이 없다고 합니다. 참, 야, 이렇게 제가 뭐 각 나라마다 뭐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공장도 안 들어왔는데 우리는 수출을 안 하면 먹고 살 일이 참 갑갑한 나라인데 모르겠어요. 저는 잘. 과연 어떻게 달 수가 있을런지 글쎄요. 이거 참나. 우리나라 과연 그 수출을 안 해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아 참, 김정은이가 또 어떻게 되는지 그놈도 하여튼 참나. 아, 우리나라 과연 진짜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독일, 이탈리아 등도 마스크 의무화 속속 다 속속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마스크들을 굉장히 많이 끼고 다닌다고 합니다. 일본은 또 어떤가 볼까요? 일본은 코로나 사망자가 하루 사이 스물아홉 명 늘어서 총체국 난, 난국이라고 그럽니다. 조선에서 어, 했던 뉴스인데요. 이렇게 하여튼 뭐 이게는 뭐 아베가 준 마스크에 벌레가 나왔다는 등 뭐 그렇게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 굉장히 그 확진자 삼, 일만 삼천 명, 사망자 삼백사십일 명, 병상 의료용품 부족, 불분명한 감염 경로, 환자가 증가 계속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볼게 한 달 새 세 배 판매량 된 금괴, 이걸로 이제 봐야 되는데, 되는데요. 한 달 새 세 배 골드바 골든타임, 금값 한 두 달 새 십오 퍼센트 급등, 공공행진 시중은행 판매액 삼월 기준 육십칠억 일부 은행 일월 대비 일곱 배 주사, 미 등 부양책, 부양책이 당분간 더 오를 듯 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양책에 대해서 그 돈을 막 찍어내니까 금값이 그냥 오른다고 합니다. 근데 과연 이 금팔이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저, 저도 잘 모르. 이건 또 그 당분간 계속될 거야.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도 최근 그 값이 십이 개월 내 음, 일 온스당 십팔, 천팔백 달러에서 이천이백 불이 될 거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이 같은 경기 침체가 우려되는 가운데 불확실성에 대비한 안전자산 현상을 계속될 거라고 한다는데, 글쎄요, 그 금팔이들이 과연 그 성공할까? 운이 금과 은이 될까? 디지털 화폐가 될까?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쪽은 안 가본 세상이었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저는 공부를 더 많이 해야겠지만, 금은 또 뭐 러시아하고 중국 쪽이 또 많이 얻고 있고, 그리고 금광이 또 러시아에서는 뭐, 뭐 하나가 또 굉장히 큰 게 발견됐다고 하고, 이것도 이제 무슨 말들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 하여튼 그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금과 은도 좋고 뭐 집값도 좋고 뭐 다 좋지만, 하여튼 이 우한폐렴 안 걸리게 조심들 하시고요. 또 앞으로 뭐 우리나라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조금 없어졌다고 해서 어 중남미, 북미, 유럽 그들이 또 인도네시아, 베트남 뭐 이런 어 세계 각국들이 바이러스가 그 감소한 게 아니기 때문에요. 해외에는 나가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나갔다가 무슨 복면을 당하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하여튼 몸성이 잘 되시고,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